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가 10일 국회 인사청문회를 받고 있는 황교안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해 병역 기피 의혹 문제 하나만으로도 황 후보자는 총리직에 부적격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문 대표는 이날 오전 국회에서 열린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들은 이미 황 후보자에게 부적격 판정 내렸다. 많은 결격 사유가 있지만 병역 기피 의혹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문 대표는 국민의 기본 의무를 지키지 않는 후보자에게 총리 자리는 어울리지 않는다며 남북 대치 상황에서 국무총리는 병역 의무에 떳떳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문 대표는 그러면서 황 후보자에게 병역 면제는 대학 졸업 뒤에도 군대를 가지 않고 고시 공부를 계속하는 길이었다며 병역 관련 반칙과 특권이 난무하던 시절에 병역 면제로 사법시험 합격 기분까지 누렸다. 그 사유 역시 어느 국민도 믿지 못할 두드러기였다고 지적했습니다. 문 대표는 황 후보자 자신이 진료 기록 등으로 자신의 면제가 정당하다는 것을 입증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입증하지 못하면 황 후보자는 대한민국에서 총리 자격이 없다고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